자, 유닛 12 세 번째 시간입니다. <coughs> 죄송합니다. 자, office. Office. Office building, building. Building은 건물이죠. 한 어떤 건물일까? Office. Work in office. Office에서 일하다. Office가 뭘까요? Offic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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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office. 우리가 오피스텔 들어본 적 있나요? 오피스텔. 근처에 건물 올리면 오피스텔 같은 게 있죠. 이게 뭐냐면 오피스와 호텔을 합친 거예요. 호텔에서 잠을 잘 수 있지 않니? 그래서 주거시설이 갖추어진 사무실을 오피스텔이라고 합니다. 주거시설이 갖추어진 사무실. 그래서 오피스가 뭐니? 아, 사무실이네. 사무실에서 일하다. 오피스 사무실. 그렇죠? <clears throat> 그 다음에 zoo, zoo. 자, visit. Visit은 방문하다는 뜻이고요. Visit a zoo 하면 어디를 방문하다? Zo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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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zoo. 쥐가 살고 있는 쥐도 동물이죠. 그래서 동물원입니다. 동물원을 방문하다. 그 다음에 line, line. 자, L로 시작되는 단어죠. L로 시작되는 단어 앞에 발음을 을이라고 살짝 붙여서 line, line. 을이라고 붙이면 혀끝이 입천장이 닿아 있거든요. 닿지 않으면 R 발음이고 닿으면 L 발음이니까 line, line. 을을 살짝 붙이면 돼요. Line, line. 이러면 L 발음이 아주 정확하게 나옵니다. Wait in a line. 그러면 한 라인으로 기다리다. Wait가 기다리다네요. 챙겨두시고. 라인을 밟다 이런 말 쓰죠. 그러니까 라인, 선을 밟다. 선인데 선은 길게 이어지니까 이게 하나의 줄로 볼 수 있죠. 그 줄. 한 줄로 서다. 그래서 라인은 <clears throat> 줄이란 뜻도 있고 선이란 뜻도 있으면 선과 줄, 선과 줄. Line, line 됐죠? Strike. 자, strike, strike at me. 나를 strike하다. Strike 뭘까? Strike. 이 말은 우리 많이 쓰는 단어죠. 볼링공이 핀에 세게, 핀에 세게 때리고, 핀을 해야 되겠네, 그죠? 핀을 세게 때려서 다 쓰러지면 이걸 스트라이크라고 합니다. 볼링 아세요? 볼링이 스트라이크 되면 핀을 세게 때려서 다 쓰러지면 스트라이크. 그래서 때리다는 뜻이네, striking. 나를 때리다, 나를 치다 이런 뜻이 strike, strike, 띵동. <clears throat> 그 다음에 그 다음에 body, body, body라고 할 수도 있고요. body라고 할 수도 있습니다. A weak a body, a weak body. Weak 약한이네. 약한 body야. Body. Body language 있죠. Body language, body language는 우리가 몸짓 언어라고 하거든. 몸짓 언어. <clears throat> 그래서 약한 뭐니? 약한 몸, 약한 신체 이런 걸 body라고 하죠. Body 또는 body. 그 다음에 size. Size는 size. The size of the country. Country는 아까 나라 시골 나왔죠. 그 나라의 사이즈야. 그 나라의 사이즈는 뭘까? Super size 햄버거는 초대형 크기의 햄버거죠. 그래서 크기란 뜻입니다. 사이즈는 뭐 크기란 뜻이고요. Youth. Youth는 youth, th 발음이니까 혀끝을 살짝 깨물어 주시고 youth. Culture, culture가 문화네요. 자, youth culture야. Youth는 뭘까요? 유소년 팀 아세요? Youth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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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유소년, 유소년. 유소년 팀은 젊죠. 그래서 젊음 또는 청년, 청년 문화, 젊음의 문화를 youth culture라고 합니다. Youth, youth. 그 다음에 church, church, Roof, roof이 roof 지붕인데요. 처치하다, church, church. 사탄을 처치하는 교회입니다. 교회에서 악마, 마귀, 사탄을 처치하는, 십자가로 처치하는. 그래서 church, 사탄을 처치하는 교회, church, church. 그 다음에 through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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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th니까 혀를 살짝 깨물어 주시고 through, through. Camera lens, camera lens, 카메라 렌즈를 through하여 보다. 카메라 렌즈를 through하여 보다. Through는 뭘까요? Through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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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서로. Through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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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서로 서로의 사이를 관통하여, 통하여 이 말이죠. 그래서 through through의 사이를 through through 서로 서로의 사이를 통하여, 뭐 통과하여, 통하여. 카메라 렌즈를 통하여 보다, 통과하여 보다. 그래서 통하여, 통과하여, through는 뭐뭐를 통하여 이렇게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Idea. That's good idea. Idea. 이건 뭐 잘 아니까 우리 share를 중심으로 한번 볼까요? My, 나의 아이디어를 share하다. 나의 아이디어를 공유하다.
아이디어는 뭐 생각이죠. 아이디어는 아이디어 그대로. 공유하다가 share입니다. share 단어 챙겨두시고. That's good idea. 좋은 생각이야. Idea, idea 됐죠? 자, 그 다음에 speedy review. 다시 복습하는 거죠. 다시 보는 게 복습. 완전 형용사 접미사니까 빠른. Office, 오피스텔이 주거시설이 갖추어진 뭐라 그랬니? 사무실이라 그랬죠. 그래서 따뜻한 office는 사무실이란 뜻이었고요. Zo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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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쥐가 살고 있는 동물원이었죠. 동물원, zoo. 그 다음에 line, <clears throat> line을 밟다면 선을 밟다. 길게 이어진 선이 하나의 줄이죠. 선줄. 아, 스트라이크. 볼링공에서 핀을 스트라이크 하면 때리다, 치다죠. 그러면 다 핀이 넘어지면 스트라이크가 되죠. Body, body. 그죠. Body는 신체, 몸이죠. 그래서 body language 몸짓 언어. 사이즈는 크기죠. Super size 햄버거 할 때 큰 크기. Youth죠. Youth. 유소년팀, 유소년팀은 젊죠. 그래서 젊은. 그 다음에 청년. 처치한다. 사탄을 처치하는 교회. 그 다음에 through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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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through인데, through인데, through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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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서로 이렇게 해서 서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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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서로를 통과하여, 관통하여. 그래서 통하여, 통하여 또는 통과하여, through, 통하여, 통과하여. idea, 생각이죠. idea 됐습니다.